두 개 동으로 지어지는 아파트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살고 싶은 집 소개해드리는 알지의 장실장입니다. 지금 이곳은 부천시 춘의동입니다. 현재 두 개 동으로 지어지는 14층짜리 아파트 중 제가 2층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막 공사가 진행 중인 그런 곳이고요. 또한 분양이 진행 중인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2층에 모델하우스가 꾸며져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모두 두 개 동이고요. 한 동에 26세대가 거주하는 아파트입니다. 분양가 5억대 중반이 하지 않는 그런 가격으로 분양해 드리고 있습니다. 주차장도 모두 물론 마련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 와서 구경해 보시고 여러분이 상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둘러보시죠. 이곳은 부천이고요. 춘의동입니다. 14층짜리 아파트인데 현재 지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모델하우스로 꾸며진 곳 와봤습니다. 보시면 현관입니다. 현관이 그레이 톤으로 전체적으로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미끄럽지 않은 그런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른쪽 벽면은 벽지, 실크 벽지로 멋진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있고 제 왼쪽으로 신발장 두 칸으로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실 때 중문이 나뭇결 무늬로 세로로 되어 있는 3단 슬라이딩 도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3룸 아파트입니다. 현재 바닥은 강마루로, 전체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폭의 강마루로 이루어진 그런 곳입니다. 첫 번째 방, 문 앞에 있는 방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방 사이즈는 2.4, 2.6 이런 폭을 가진 방입니다. 방이 아주 많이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침대, 책상 놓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 가능합니다. 이곳엔 에어컨은 없는데 그 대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아주 넓게 지금 되어 있네요. 공사 중이라서 완벽하게 마무리된 곳은 아닙니다. 이 방향에 세탁기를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넓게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자랑은 이 집에 테라스가 있어요. 네, 지금 테라스가 멋지진 않지요. 여기 완벽하게 정말 꾸며놓으면은 아주 멋지고 넓은 그런 테라스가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여기가 2층인데도 가리는 게 없어요. 모두 넓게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테라스가 있는 가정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전체적으로 브라운 톤의 타일로, 커다란 타일로 이루어져서 오, 우아하고 멋있는데 분위기 있는데 이런 느낌이 나는 그런 욕실입니다. 조적식으로 지금 가림막 되어 있습니다. 파티션 되어 있고 샤워시설 해바라기 수전으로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나오면 세면대와 변기가 있고 젠다이 선반 그리고 거울장으로 된 수건장이 있습니다. 이곳에 힘펠 휴멘트가 있네요. 그래서 냉풍도 나오고 또 난방 기능도 있고 건조 기능도 있는 그런 기기가 되겠습니다. 샤워하고 나오실 때 하면은 빨리 몸 마르겠죠? 복도 지나가시다 보면 같은 빛깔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팬트리 공간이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여러분이 이렇게 예쁘게 꾸며 놓으시면 좋을 그런 공간입니다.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는 조금 전에 방과 같은 사이즈 2.4, 2.6 이런 크기를 가진 방입니다. 책꽂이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책상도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리고 컴퓨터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넓이의 공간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이 이 방에 또 있어요. 네, 이 방의 다용도실은 아주 넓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용도실이 두 곳이나 되는 곳입니다. 이곳에 주방과 거실이 있습니다. 먼저 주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주방의 입구에 키 큰 장 구성되어 있고 양문형 냉장고 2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11자형이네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해서 11자형으로 쭉 되어 있는 그런 주방입니다. 양쪽으로 정말 수납 공간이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도 키 큰 장으로 수납 공간이 빽빽하게 되어 있고 제 왼편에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여기에 밥솥이나 다른 거 놓을 그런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브라운 톤을 가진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바닥부터 벽 그리고 주방까지 같은 톤을 유지해서 더 넓어 보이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아래 위로 같은 톤의 수납 공간이 있고 상판도 브라운 톤입니다. 깊게 수전이 되어 있고 폭포수처럼 되어 있는 그런 수전입니다. 싱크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인덕션은 맞은편에 되어 있네요. 이곳에 인덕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여기 이곳에 되어 있고 이 위로 뭐 가전제품 충분히 올려놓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식탁으로 사용하기엔 인덕션이 있어서 조금 불편하시면 이렇게 식탁을 두고 사용하실 충분한 공간, 6인용 식탁 두어도 되는 그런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주방이었습니다. 맞은편에 이곳은 일체형입니다. 맞은편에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톤도 전체적으로 브라운 톤입니다. 3.5m 그런 폭을 가진 거실이 되겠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가운데 실링팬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오른편은 벽지, 왼편은 넓은 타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파 놓여 있는데 이 길이도 넓죠. 6인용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그런 거실이 되겠습니다. 창호도 길게 나와 있습니다. 앞에 도로가 있어서 가리는 게 없는 그런 곳입니다. 수납 공간 여기에도 되어 있는 그런 주방이네요. 안방 보시겠습니다. 안방 보시면 안방은 3.2, 3.3 이런 넓이를 가진 방이에요. 안방도 3m가 넘기 때문에 충분한 공간 확보할 수 있고, 만약 내가 장롱을 놓고 싶다 하시면은 화장실 방향이라든가 아니면 이 방향으로 조금 적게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 놓으시고 그 구상 여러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조금 전에 작은 방에서 나가는 테라스가 있었잖아요. 안방에서도 이렇게 테라스를 나갈 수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곳에는 큰 테라스가 두 곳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욕실이 아주 넓어요. 들어오면 정말 충분한 여유가 느껴지는 욕실입니다. 샤워기는 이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방향에 있습니다. 들어오면 맞은편 방향에 해바라기 수전으로 욕실 공간이 되어 있고 세면대 그리고 변기, 젠다이 선반이 아주 길게 되어 있습니다. 수건장으로 되어 있는 정말 여유가 있는 그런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여기는 현재 부천시 춘의동이고요. 한창 지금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인데 이곳은 2층으로 이렇게 다 꾸며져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곳곳에 테라스 같은 것이 지금 정리가 안 된 그런 상태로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여긴 두 개 동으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한 동이 26세대씩 지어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7호선 춘의역을 가까이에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곳이고 앞에 정말 사방이 뚫려 있어서 가리는 것이 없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분양가는 5억대입니다. 5억대 중반 안 되는 그런 가격으로 여러분께 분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천의 아파트인데 5억대이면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게다가 한 동도 아니고 두 동의 아파트입니다. 주차장도 물론 확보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이 아파트 이곳 궁금하시면 알지로 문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